애들이 한번 본신쓸거에요 다 부를거에요 시체를 이렇게! 우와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알람설정까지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댓글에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제가 한분 뽑아서 문화상품권을 드릴게요 그러면 바로 시작합니다 오우 오, 뭐야 어디어 여기있다 당내이지죠 정말 좋아요 이거 여기서 스킬 찍는 거는 먼저, 만화실드 있네. 찍어주고, 오케이. 됐다. 그 다음에, 스킵 시간 3초. 바로, 파이어 스트라이 써야겠죠? 지금인가? 어, 됐다. 좋고. 음, 좋아, 좋아. 이 느낌이지, 맞지? 어, 뭐야? 이거 쿨타 뭐지? 이렇게 빨라. 오오오, 안 돼. 어, 좋고. 어디서 안 되지, 그런 거. 좋습니다. 스킬 찍고, 됐다. 오, 이거 스킬 완전 좋네, 이거. 이거 대박인데? 다시 하니까 완전 좋네요, 여러분들. 이거 찍어주고, 더 찍자. 와, 여기서 찍고, 한번더 여기서. 또 찍으면은, 딜이 장난 아니네, 이거. 안녕하세요, 윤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근데 중요한 게 만화가 없네. 뭐 됐어. 먹어주자. 빨리 살 거야, 만화를. 어, 안 된다. 그리고, 한번더 스킬 찍을 수 있겠죠? 어, 됐다. 좋고. 먹어주고, 지금이야. 몇 달지? 아까보다 조금 더 강력한 데미지를 줄수 있습니다. 한번 더 스킵해주고, 오케이. 고디서 안 되지, 그런 거. 됐다, 나이스, 좋고, 오케이. 소환몹까지 충분히 잡았습니다. 스킬 찍고, 가자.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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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고. 바나시도 한번 써주자. 오, 클일 났다, 이그 다음은 보스인데 아마 보스도 충분히 잡을 수 있을 거예요. 맞나? 됐어. 맞나, 이거? 맞네. 와, 보스 전용 포이즌. 휴, 대박이야, 이거 완전히. 어줍니다. 길바라질발라 <laughs> 괴물이네 그냥 얘 예. 시야를 살짝 높여주고 됐다. 형 순식간인데 이거 어질거 주고 와 이거 스킵이 그냥 와 설마 와와 <laughs> 대박인데 이거 소코 와진 장난 아니야 이거 어 좋아요 그 다음에 안개 제거 스킵해주고. 뭐. 또 찍어주죠 그 다음에 또 찍고 하나 둘 됐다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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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만화 슈드는더 찍을까 가자 오케이 찍어주고 여기서 음 망의 마스크 그 다음에 타주고 여기는 마법 안 통하니까 이렇게 찌고, 오 좋습니다 괜찮고 그렇지 마법이 안 통하면 이렇게 음, 소환 모브을 한번 잡을 수 있겠죠 2 5라운드요2 5부터 찍을 수 있네 됐다 아 여기도 마법 안 통하지 맞네 그래도 여기 있는 마왕의 심장이 버프를 줘가지고 소원 모들이 엄청 세졌어요. 데려가자 이제. 대기해 봐. 그다음에 써주고 중나 이제. 마음에 들어. 와, 너무 좋아 이거. 한번 더 찍자. 됐어. 음. 이게 독대임 있어가지고 초당 25,000. 와어어 잔다 잔다 잔다. 안돼 재우지 마. 저거 어디서? 안 되지. 와 역시 괜찮. 아어 근데 살짝 깨워야 되는데 아, 다 됐어. 안녕하세요, 김유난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 다음에 한번더 찍어주고. 이거 사자. 시야는 적당하겠지? 크, 센거 봐라. 와! 5 0 0천 데미지. 괜찮고. 둠가드도 뭐, 순식간에 잡을 수 있겠죠? 아, 쉽네. 이거 보니까. 음. 됐어. 레이스도. 좋고. 한번더해봤어 슬로지. 한 번! 와! 한번더 구라나리, 제발 그리고 여기서 한번 가지고 음. 잡을 수 있나? 좋고. 아, 더 찍을까? 스킬 데미지. 오, 오 조심 조심. 야, 뒤로 가봐 뽑아주고 뒤로 갑시다한번 더. 여기는 물리 데미지 쓰면 안 돼요. 무적서 가지고 조심 조심 들어갑니다. 한번 더. 어, 골렘이다. 안 되겠다. 얘들아, 도와줘. 너희들의 힘이 필요해. 그 전에 먼저 암흑의 오0 자리. 조합해주고 갑시다. 자 해봐 한번 너희들의 힘을 보여줘봐. 와 역시 마왕의마스크 풀업하니까 장난 아니네요. 좋아요. 먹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경험치 제거를 하나 둘 셋. 어또사죠 하나 둘셋 됐다. 찍고 오케이 됐어. 뭐지? 아 하이드네 이거. 오 좋아요. 딜바 이게 딜이 근데 초당 25,000이에요. 오 와, 안녕하세요, 허진형님. 와, 진짜로만이다, 저분. 안녕하세요, 허진형님. 반갑습니다. 여기도 잡을 수 있어? 와, 대박인데? 찍어주자. 그 다음에, 음, 당메이지를 위해서, 그래, 맞춰야겠다. 아이템. 갑옷을 맞춰야겠죠? 일로 와봐. 음, 타워랜드 문제 없겠죠? 와, 시간 뭐야? 5분이야, 벌써? 어, 좋고. 어디서? 안 되고. 작은 소환수, 이게 예, 맞아요. 작은 여기 있는 영웅이 본체예요. 작은 소환수고, 좋습니다. 됐어. 스 먼저 없겠지? 얘들아 도와줘. 너희들이 필요해. 좋고, 와, 센것 봐라. 헉. 고이지미가 원래 공속이 엄청 빠르는데 여기 있는 독 데미지에 공속, 이속이 다 느려져가지고 이렇게 됐네요. 아, 좋아요. 이 다음에 정말 중요한 게 있지. 아주 그냥 볼만한 거. 됐어. 한번더 소환. 그 다음에 써주고, 이게 근데 화면이 계속 똑같은 것만 보여준다, 되게. 좀 다양한 걸 보여줘야 되는데, 아, 나오겠다, 이제. 슬슬 다양한 거, 여러분들. 여기 소환하고, 이렇게 여기 여기 소환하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한 번, 그 다음에 애들이 한 번, 분신 쓸 거예요. 다 부를 거예요, 시체를. 이렇게! 우와! 오, 이건 다 돈이죠, 여러분들. 엄청나구만. 맞네, 되게 돈이. 이거 다 잡으면 돈이 얼마야? 우와! 우와! 엄청 많네! 네, 뒤로 가자, 당릉이지 뒤로 가지고 벌써 30만원이야? 돈 많네. 안녕하세요, 김칸님 최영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서, 가자. 하나, 둘, 셋. 대본만 사주고. 갑시다. 됐어. 확실히 만화실도 있어가지고, 안 달아요, 체력이. 근데 이 갑옷을 맞춰주는 이유는, 내 소환수들의 방어력을 증가시켜주기 위해서 맞추는 겁니다. 해주고. 강릉, 오, 야, 큰일 났다. 안 돼, 안 돼! 얘들아! 여기서 마법의 공패를 사겠죠 어, 다, 다 샀다. 들았어 좋아요. 야, 이게 죽네, 인피르나가 우와. 이게 기계라서 마법이 안 통할 줄 알았는데 통하네요? 오. 이게 완전 괴물이네. 하나, 둘, 세 개만 사주고 당메이지를 이따 손하자. 써주고. 써줘. 써줘. 마법이 통하는 녀석들에게는 여기 있는, 어, 플레임 스트라이크를 날려주는데, 근데 통하지 않는 녀석들에게는 이제, 당메이지 가지고 한번 써야겠어요. 가보자. 됐어. 아, 죽었어요, 이게. 좋고. 왜 죽은 거야. 좋고. 안 되지, 그런 거. 스톰어받자 벼룩이죠. 됐어. 그리고 필요한 게, 있... 아, 여있다 여기 소환해주고. 여기서, 하나, 둘. 그 다음에, 여기서, 하나, 사주고. 오, 조심조심. 조심. 뭘 버리지? 마법, 버려봐. 됐어. 됐다. 아, 진짜로? 아! 유나킴님 클랜이요? 화면? 어떤 화면이요? 무슨 화면? 와, 유나킴님, 아, 축하드립니다. 아, 진짜요? 아, 진짜? 와. 그래. 잘하는 클랜들은 그렇게 뭐지? 공식 채널로 해줘야지. 공식 클랜으로. 맞지? 저기, PM인가? 거기 클랜 완전 잘하잖아. 사람들. 거기 고수밖에 없지 않나? 내가 알기로는 거기 고수인데, 다. 들어가는 조건이 되게 어렵지 않나요? 거의 아카치케이크건데. 조심. 일단은, 대 경험치 사주고. 됐다. 미찬다. 아, 캠! 할로우. 반가워요. 캠. 내가 웬만하면 캠안켜는데 근데 켜달라고 하면 켜죠 음, PM이요, PM. 맞아요, PM. PM이 되게 고수분들이 많아가지고 거기는 뭐 이딴 그렇지 거기 들어가는 자체가 좀 어렵지 않나? 봐주자. 됐어, 한번 타주고 들로가자안 높아요? 아아아아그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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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가? 좀 무한해지는데 그러면은 <laughs> 뻘쭘하고 무한하구만. 어, 허 굉장히 어려울 줄 알았는데 그냥 뭐 침묵판 그리고 뭐 그런 거네 그러면 보니까, 야다 통해 이게. 그냥 아무나요? 음, 그렇구만 그러면서 또 어. 아, 점률. 아, 이어는 이제 가 아, 포디만 보다가 아, 진짜로 그러면 이따가 한번 또 포켓몬 디펜스 해 봐야겠다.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거 맞죠? 근데 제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서 가장 많이 보시는 게 이제 포켓몬 디펜스를 가장 많이 보시고 그다음 뭐 이제 RPG나 각종 유즈맵들 그런 거 보시던데. 좋아좋아좋아좋아 좋아, 좋아, 좋아. 어디서 안되지 그런거 됐어 잡아줬습니다 내려가봐 살짝 이게 10분만에 클리어 안되게 되겠... 아, 안되구나 이게 아쉽네 되게 은근히 아 운동하려 아 운동 어 맞지 나도 해야되는데 살 빼야되는데 이따 해야겠다 이따 거기 천에 좀 나가가지고 좀 뛰어가겠습니다 아 수영? 아 진짜로? 오 아, 나도 운동해야 되는데. 제발. 스탯이 거의 막9천이에요 좋습니다. 어, 잠깐만. 여기서 이제 써주고, 집어주자. 오오오, 조심조심. 맞지, 맞지. 이런 날씨에 막, 계곡 같은데 놀러 가고 싶다. 계곡, 맞죠, 여러분들? 계곡, 이런데. 맞죠? 난 계곡 놀러 가가지고 좀 놀고 싶어요. 여기는 마법 안 통하겠지? 맞네. 하나, 하나, 클릭. 클릭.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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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는데, 역시 뒤에 당매이지가 오, 딜 주고, 좋아. 이때만 당매이지 쓰는 거지. 맞아. 제 소환체를 지금 불렀습니다. 당매이지는 그리고, 지속 시간 없어요. 무한이에요, 그냥 무한. 그냥 불사조예요 그냥. 어, 좋고. 조심. 해주고, 여기도 찍어주고, 됐다. 시간은 그렇게 안 걸리네요, 올해. 10분? 좀안 걸리네요. 좋다, 캐릭근데 이거, 확실히. 그 다음은, 여기서 한번더 해주자. 좋고. 음, 오, 그렇다당연이 어떻게. 죽는다, 이거. 아닌가? 아, 죽네, 지금. 야, 소환해봐. 친구 불러. 됐어. 한번 더. 이렇게 되면 클리 되겠지? 근데 확실히 여기 있는 플레임이 너무 좋아요. 그래가지고 됐어. 벌써 봐. 드래곤이구만. 하지만 드래곤은 탁잔 사를 이길 수 없지. 맞지? 좋고. 조심해봐. 시간이 얼마지? 각이요 귀엽지 않습니까? 어, 귀, 귀여워요, 되게. 닭이. 끝났다, 이제. 독도 지키기. 11분 몇 초야, 이거? 보자, 한번. 클리어 시간이 11분 33초. 오, 타이머택 됐네, 이거. 은근히.